이거 길에 메고 다닐 수 있어? 이 가방이야?
짜란! 너무 대단히 귀여워. 700만 원 넘고 이러는데 이거 고민한 사람 여태까지 있었냐고 했더니.
<laughs> 어, 어.
안녕하세요, 바이복의 금복이.
은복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울렛에 그냥 구경을 갔다가 할인율이 70%인 거야.
응.
이 톰 브라운인데 가방이거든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
나 너무 궁금해. 아직도 못 봐서.
그지?
어.
내가 일부러 안 보여줬어.
응.
여기서 보라고. 찐텐을 보라고. 얼마나 귀여운가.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아울렛에서 이게 얼마였더라? 원래? 300 얼마였던 것 같은데? 맞아? 320만 원짜리야 원래.
음.
근데 이거를 무려 96만 원에 득템을 했어. 영수증도 안 받았어 지금.
나 톰 브라운 가방 처음 봐.
김포, 그지?
응, 응,
이 톰 브라운 가방은 내가 어디서 처음 봤냐면 옛날에 펜트하우스 그거 봤어?
응, 응.
그 몽태규가 강아지 가방을 봤지?
<laughs> 나 봤어. 어.
그게 톰 브라운 가방이거든? 근데 그게 너무 갖고 싶었어.
아.
근데 그거 너무 비싸. 그래가지고 다른 이제 가방을 샀고, 포장은 이렇게 더스트 백 여기다가 넣어줬고, 백화점 매장에서 사면 어떨지는 나도 안 사봐서 몰라.
어, 응. 어.
자, 꺼낼게요.
떨려.
이게 뭘까요?
뭐야, 벌써?
이게 뭘까요?
<laughs> 이게 뭐야? 뭐야? 토끼야? 이 가방이야?
짜란! 토끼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
와, 진짜 대단하다.
왜?
와,
너무 대단히 귀여워?
와.
대단히 귀여워서 그래?
애기들 그거 있잖아. 유치원 가방.
근데 이게 매는 순간 너무 귀엽더라.
응. 와, 진짜로? 이거 길에 메고 다닐 수 있어?
이게 봐봐.
진짜 충격.
근데 이렇게 안에 보면은 솔직히 가방의 역할은 뭐가 많이 들어갈 것 같진 않아.
어. 응. 음.
아, 이렇게 있고 안에 톰 브라운 이렇게 써있네. Rabbit bag 이렇게 써있어. 96만 원 맞지?
와.
96만 원 70% 할인해서 겉감은 뭐 100%고 여기가 찐 양털이래.
어.
찐 양털.
음. 우리 그 겨울 잠바 그 느낌이다.
진짜 양털. 이렇게 디테일이 있어. 눈하고 코가 가죽이야.
음.
톰 브라운 마크가 있고 얘가 레더 목걸이를 하고 있는 거야.
아.
타이도 하고 있고 스트랩이 있고. 이게 이렇게 매잖아.
어.
그러면은 얘가 토끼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근데 이게 진짜 귀여웠어, 맸을 때.
이러고 있는데?
근데 이 가격을 봐봐.
어.
70% 할인이 됐잖아.
어.
이거를 매장에서 샀으면 320만 원인데. 근데 여기 톰 브라운에 보니까 동물로 이렇게 가방을 만드는데 너무 멋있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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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토끼 말고도 또 막 다른 것도 있어?
엄청 많아. 뭐 호랑이였나? 말? 표범 그런 거 있지.
응.
가죽으로.
그러면 진짜 비싸고 멋있어.
아.
막 700만 원 넘고 이러는데. 그럼 이거는 가죽은 아닌 것 같아.
이거는 뭐야?
이게 뭘까? 모 100%에다가 폴리에스터 면, 그다음에 천연 소가죽 이렇게 돼 있고 이탈리아에서 만들었대.
음. 근데 얼굴이 망가질 것 같진 않아.
응. 그지?
짱짱해.
엄청 짱짱하지? 나중에 이렇게 오브제로도 써도 돼.
음. 음.
그리고 애기 가방으로 개조해가지고 애기 이렇게 매라고 스트랩을 짧게 이렇게 해줄 생각도 있어.
어. 애기 백팩으로? 아. 어. 그럼 얼굴에는 수납이 안 되는 거야?
그럼 얼굴은 수납이 안 되는 것 같아. 안에를 보면은 얼굴까지는 막혀있어. 얼굴은 목에서 딱 막힌다.
아, 그래?
카드 지갑 같은 거랑 차키 정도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안에 핸드폰 정도는 들어가나?
핸드폰은 안 들어갈 것 같아. <laughs>
어, 그래? 근데 이게 큰 핸드폰이긴 하잖아.
응, 아니 근데 절대 안 들어가.
아, 그러네.
이게 끝이야.
아.
근데 이게 이제 양털도 있고 이러니까 겨울에 코트 입고 옆에다가 이렇게 딱 매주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다.
어, 어, 어. 나 아직 명품 너무 모르나 봐. <laughs> 난 진짜. 어.
그래서 싸게 판 걸 거야. 이거 사는 사람이 없어서.
아, 근데 97만 원도 싼 거야.
응. 아, 70% 할인했으니까.
어, 어, <laughs> 진짜. 왜 영상 킬 때 보라고 한지 알 것 같아.
그래?
<laughs> 너무 충격적이야.
근데 너무 귀엽다, 솔직히.
응.
코끼리.
애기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
그지?
응.
이걸 메고 나가는 순간 스타가 되지 않을까?
응.
애기들한테. <laughs> 뭐야, 롯데월드 이런 데 가면은 이런 거 메고. 아무튼 만족스러운 쇼핑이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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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울렛에서. 아울렛에 은근히 건질 게 많진 않지만 은근히 하나씩 있더라고. 아, 참! 내가 이 동물 컬렉션이야, 올해는.
응, 응, 응.
토끼를 샀잖아. 근데 여름에 로에베에서 라탄백을 샀거든? 라피아백?
맞다.
로에베에서 올해 나온 신상을 구매했는데 요거는 코끼리. 코끼리예요.
동물 시리즈.
이거는 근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
응.
근데 좀 무거워. 이 코끼리 얼굴이 들어가가지고 조금 무거운 느낌이 있어.
아, 그래.
들어봐. 아, 근데 이게 물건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런데 근데 엄청 안에가 크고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들고서 돌아다니면은 그런 말을 한 번씩 들어.
아, 어, 어, 맞아. 응.
가방 너무 귀엽다고.
약간, 근데 진짜 내 돈 주고 사기 좀 어려운 모양이야.
그지?
응,
맞아. 그때 매장에 하나 들어왔는데 하나 들어왔다고 하니까 이제 사고 싶었어.
응, 응, 음,
그리고 들어봤을 때도 너무 귀여웠고 이게 라탄백 중에서도 150만 원대였거든?
응, 응, 음.
그래서 가격도 좀 비싸.
그러게.
응, 응.
라탄백인데.
가격이 비싼 편인데 응.
근데 짱짱한 것 같긴 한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지금 여름에.
음,
코끼리 이렇게 해서. 너무 귀엽지?
태국 가서 들면 진짜 잘 어울리겠다.
태국에 이런 거 아마 시장에 많을 것 같아. 근데 <laughs> 진짜? 코끼리 모양. 그래서 태국은 안 가져가려고.
아니야, 이게 있어서.
어, 그래?
응,
로에베. 인기가 많은지 아닌지 모르겠어. 나 완전히 딱 초반에 나왔을 때 샀거든?
응. 어,
4월달? 이때 산 것 같아요. 현대 코엑스에서. 근데 이쁘지 않아요? 이것도 이쁘고 토끼도 이쁘고.
귀여워.
여름, 겨울 딱. 여름용, 겨울용.
어. 지금 여름이라 이거 싸게 판 거 아니야? 알고 보니? 겨울에는 완전 비싸게 파는 거 아니야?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그지? 약간 시즌 아웃 느낌으로?
내가 이걸 진짜 살 것 같으니까 그 매장 직원분이 막 너무 신나가지고 막 <laughs> 거의 울분을 하시면서 <laughs> 내가 아, 이런 거 이거 고민한 사람 여태까지 있었냐고 했더니 절대 없었죠.
응, 응, 응. 어, 어, 어.
<laughs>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않아? 여기서 동물 컬렉션은 또 추가되면은 같이 데리고 나올게요.
그, 어.
저희 이렇게 동물들. 바이. 바이.